지금부터 자연생태계, 특히 식물의 생태계에 관한 내용을 김용연 원장의 강의로 듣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생태계를 제가 잘 몰라서 여기 멀리까지 왔는데 생태계 개념을 좀 큰 그림으로 지구 생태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나중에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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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할게요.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그 제천 운학이라는 장소이고요. 여기는 우리나라의 생태가 잘 보존되어 있는 한 공간이고, 이제 오늘 안으로 들어가서 부분적인 생태계들을 얘기를 하겠지만 큰 생태계 그룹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먼저 하고 지나갈게요. 바다를 중심으로 6개의 대륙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 대륙 하나하나마다 생태계가 좀 달라요. 그래서 아프리카의 생태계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속한 동아시아나 아시아의 생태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남미, 그리고 그 사이에 멕시코, 우리가 아는 흔히 선인장 같은 것들이 자라는 그런 장소의 생태계가 있는데, 이 생태계마다 굉장히 다른 식물 구성이라던가 생태 조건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구는 7개 정도의 커다란 생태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동아시아에서 들어오면 중국 쪽이라던가 몽골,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생태 조건이 굉장히 달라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토양이 화강암 위주의 땅이고 사계절의 변화가 심하고 국토의 상당한 부분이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곳이 갖고 있는 생태적인 환경이 다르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옛날부터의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바다에서 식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육지로 상륙한 이후에 이것들이 외부 기상변화를 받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에 뭐 건조기라던가 굉장히 오랜 기간에 우기라던가 특히 빙하기 같은 것들을 겪게 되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땅이 평지예요. 우리는 땅이 산지이고요. 빙하기가 오면 얼음이 확장되면서 땅을 돌 같은 데 흔적이 남고 되는데, 우리나라는 산이니까 빙하가 와도 어떻게 되냐면 이게 밀고 나가지를 못해요.
어,
그게 어떤 결과를 갖고 왔냐면 종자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유지되는 형태가 돼버린 거죠. 빙하기에 의해서 이게 쓸려가면 종자들이 전부 다 갈려요. 바위가 갈리듯이. 그런데 우리는 산속이라서 아주 오랜 5억 년 전에 올라온 식물들의 종자들이 숲이나 바위 틈이나 산에 있다가 빙하기가 끝나면 얘들이 소생을 하거나 이러면서 지구 초기의 식물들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곳 그 제천 운학은 생태적으로 재미있는 곳이 우리나라를 구분을 할 때 보통 제주라던가 남부 지역, 그 다음에 북부 지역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그게 그 행정구역상도 되지만 사실은 기상을 뜻해요. 그래서 남부 지역은 따뜻하고 북부 지역은 차갑고요. 근데 요 백운이라는 곳이 쌀보리 한계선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요 백운을 지나서 충주로 가게 되면 감나무라든가 쌀보리가 재배가 돼요. 근데 요 옆에 물이 흐르는데 이 물을 지나서 다음으로 가면 쌀보리가 안 돼요.
안 돼요?
겨울에 얼어 죽어요.
아, 어, 어,
감나무가 안 돼요. 그래서 두 생태계가 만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습도가 많아서 이곳에선 비나 습도가 항상 촉촉하게 내려서 그런 지역이 운자라는 이름을 갖거나 백자라는 이름을 가지는 곳이고, 여기는 그래서 백운, 그러니까 흰 구름이 많이 있는 지역.
음,
여기는 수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발원을 하냐면 원주 치악산에서 발원한 것과 충주 월악산에서 발원한 두 줄기의 병풍처럼 치어져 있는 산맥이 있는데 그 산맥 사이에 있는 특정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도 굉장히 재밌고요. 저희가 오늘 탐사할 공간이 여기 보면 물이 흐르고 바깥에 푸른색 나무들, 저게 야광나무하고 귀룡나무예요. 요 꽃이 하얗게 들어오는 애들이 야광나무이고 녹색으로 있는 애는 귀룡나무인데 벌써 피고 졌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보면 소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어요. 그리고 벚나무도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서 보면 저 밑에 굉장히 다양한 초본류들이 존재를 합니다.
아, 네.
그리고 그 사이에 보면 저 절벽에서 떨어진 돌들이 talus들, 돌 무더기를 이루고 있어서 그 지역에 사는 식물, 암지와 talus 지역, 그 다음에 바닥에 충적되고 그 다음에 물하고 만나서 있는 그 수분이 풍부한 지역, 요것들을 돌아보면서 생태계의 기본 구성 요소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아, 이게 여기에 이렇게 좋은 지역이 있는지 몰랐네요.
<laughs> 예. 들어가서 안에서 풍부한 그 생태를 좀 보시죠.
예.
이상으로 식물 생태계의 개괄적인 내용에 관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